안녕하세요. 오늘의 세계 명장은 러시아 역사상 가장 완벽한 전장을 설계한 남자, 패배를 모르는 장군 알렉산드르 수보로프입니다. 그는 60회 전투에서 단 한 번도 패하지 않았습니다. 그 기록은 신화처럼 느껴지지만 그 배경에는 철저한 준비와 인간에 대한 통찰이 있었습니다. 18세기 러시아 제국, 유럽의 여러 강국과 전쟁을 벌이던 시기, 수보로프는 말단 장교에서 시작해 러시아 육군의 상징으로 성장합니다. 그의 전술은 매우 독특했습니다. 지형을 읽고 속도와 기습으로 적을 압도했으며 무엇보다 병사들의 사기와 체력을 가장 중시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훈련에서 흘린 땀 한 방울은 전장에서 피 10방울을 막는다. 수보로프는 병사들과 함께 걷고 함께 먹고 무엇보다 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빨리 가고 단순하게 공격하라. 그의 전술은 복잡하지 않았지만 그 단순함이 오히려 강력한 무기가 되었죠. 특히 1799년 알프스 산맥을 넘은 작전은 당시로선 불가능한 도전으로 여겨졌지만 그는 병사들과 함께 눈 덮인 산을 넘어 오스트리아를 구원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 작전은 러시아의 알프스 원정으로 불리며 군사사에서 전설로 기록됩니다. 수보로프는 말합니다. 군대는 마음으로 움직인다. 지휘관의 머리가 아닌 심장이 승리를 만든다. 이 말처럼 그는 전략가이면서도 병사들의 정서를 이해한 리더였습니다. 오늘의 교훈. 승리란 전략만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사람을 움직일 수 있을 때 진짜 전장이 열리는 것이다. 수보로프는 지도를 넘기기 전에 사람의 마음을 먼저 읽었던 군신이었습니다. 그의 원칙은 지금도 러시아 군사학교 교범의 핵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많은 명장의 지혜를 소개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